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택배취업연구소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실내에서 정보 영상을 지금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동안 현장 면접 영상만을 제가 촬영을 하고, 이제 그마저도 차량의 그 요소수 장착 문제로 최근에 이제 다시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이전부터 정보 영상을 촬영하려고 계속 계획을 하고 있다가 시간도 없었고, 음, 굉장히 좀 바쁜 나날을 보내다 보니까 이제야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장소가 바뀌어 있는 걸 알 수 있으실 건데요. 지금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제가 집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뭐 뒤에가 너무 뭐 지저분하다는 말도 있었고, 지금 집에 뭐 손님들도 와 계셔서 어, 영상을 촬영하려고 사무실에 와가지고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음. 자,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더 부지런하게 이제 움직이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제가 뭐 조금 게으렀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지금 서, 서론이 지금 좀 길었는데요. 이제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 자, 어디서부터 이제 얘기를 해야 될지 아직 머릿속에 정리가 좀 완벽하게 되어 있질 않아서 저도 지금 이 내용들을 앞에 타자를 쳐놓고 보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뭐 간단하게 이제 타자를 쳐놨는데 중요한 부분만 타자를 쳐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뭐 얘기하다 보면은 항상 이제 제 뜻대로 되지 않지만 그래도 좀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타자를 쳐서 그걸 조금 보고 읽으면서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먼저 택배취업연구소의 설립 취지에 따라서 이제 많은 사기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회사 차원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렸고, 음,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방지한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안타깝지만 피해를 입게 되셨어도 이제 그 피해를 저희가 최소화하게 해드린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어, 저희 회사의 인사팀장님의 블로그와 회사의 사이트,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까지 어, 이제 어느 정도 공신력을 가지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 이제 사기 업체들의 간섭, 뭐 그리고 뭐 공격, 어, 그리고 다른 업체들의 또 말도 안 되는 저희 회사의 사칭이라든지 억지들이, 이 모든 것은 이제 다 이제 회사를 설립하기 전에 미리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였지만, 이제 막상 제가 직접적으로 이제 당하다 보니까 살짝 이제 제 멘탈도 조금 많이 흔들렸던 거는 사실이에요.
어, 초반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대응을 했지만, 이제 저희 인사팀장님하고 저희 회사의 직원들과의 회의를 통해서 이제 뭐 그럴 시간에 차라리 이제 피해 입는 분들을 한 명이라도 더 구제를 하고, 이제 저희랑 계약을 맺으셔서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더 나은 조건의 센터와 뭐 브랜드로의 투입에 신경을 더 많이 쓰자라는 결론에 이제 저희가 도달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업체로 상담을 받으시는 구직자분들이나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또는 블로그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다 알아서 판단을 하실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택배취업연구소는 이제 초심을 잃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 최대한 노력해서 이제 택배업 및 운송업을 보다 청렴하고 깨끗하게 만드는데 항상 앞장서는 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기업체에서 공격을 하던 뭐 타업체에서 뭐 비방을 하던 너무 지나칠 정도로 이제 도를 넘지 않는다면 뭐 개가 짖던지 물던지 이제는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차량에 대한 이야기와 이제 할부, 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게 좀 뜨거운 감자예요. 할부와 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제 할부하고 리스는 모두 금융사의 상품입니다. 제가 이 문제로 인해서 상담도 많이 해드렸고 이제 타 업체에서 이 문제로 저희를 많이 비방을 했었는데요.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택배취업연구소는 리스 상품만을 사용하라고 계약자분들에게 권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리스 상품을 이용하든 이제 할부 상품을 이용하든 그것은 계약을 하시는 분의 선택사항이지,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 리스나 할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상담하는 것이 바로 저희 택배취업연구소의 일입니다. 그리고 계약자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에요. 할부와 리스는 각각의 장단점들이 존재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첫 번째로 할부와 리스는 이율이 다릅니다. 즉 이자율이 다르다는 말이죠. 어, 개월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요. 할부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개월은 사 퍼센트의 이율, 그리고 사십팔 개월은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육십 개월은 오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이율이 팔 점 육오 퍼센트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보시면 할부와 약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니 누가 리스 상품을 사용을 하나, 어? 할부로 진행을 하면 이분의 일의 이자율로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누가 리스를 사용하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여기에 리스 상품에 또 장점이 있어요. 그 장점은 뭐냐면, 할부 상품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율은 적게 나가지만 이제 처음에 차량을 계약하게 되면 차량에 대한 취등록세, 그리고 차량을 집까지 배송해드리는 탁송 비용을 일시불로 납부를 하셔야 돼요. 이 말인즉슨 뭐냐면 계약을 하시면서 내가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금액은 어 지금 취등록세나 이런 부분은 약 백십만 원 정도, 그리고 탁송 비용은 한 이십만 원 정도가 나가서 처음에 백삼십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리스 상품 같은 경우에는 취등록세와 탁송 비용이 리스 비용에 포함이 돼서 진행이 되고 있으며, 또 리스 상품을 진행하시는 고객들에게는 약 백육십육만 원에서 백칠십오만 원가량을 지원을 해서 할인이 들어가게 되세요. 그래서 계약하실 때는 차량에 따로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자세한 사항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회사가 존재하는 거고, 이런 부분을 상세히 설명드리고 계약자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게 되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화면에 제가 음, 같은 차량의 할부 견적서와 리스 견적서를 차례차례 띄워볼 거예요. 이제 제가 뭐 컴퓨터를 잘 하지 못해서 띄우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화면에는 띄워드릴 건데, 이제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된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제가 화면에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견적서 확실하게 확인하셨죠? 이제 고객 이름이랑 계약번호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가리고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장단점이 존재하는 금융상품이고, 저희와 이제 계약을 하신 분들 중에서 할부로 진행한 분도 계셨고, 그리고 리스로 진행한 분도 계신데, 아, 일부 몰상식한 업체들이 내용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저희를 비방하는 그런 알선 업체나 물류회사 그리고 사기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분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이제 본인들도 회사를 운영을 하고 이제 한 사람의 인생에 걸려있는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좀 더 공부도 많이 하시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그분들을 도와드려요. 어? 도와드려야 됩니다. 어? 비방이나 하고 억지나 부리고 그럴 시간에 택배 업계에 이제 동향도 체크를 좀 하고 취업자분들은 여러분을 믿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것만 생각하세요. 제가 장담하지만 본인들이 택배 배송 일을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저나 저희 이제 인사팀장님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택배 배송 일을 직업으로 삼지는 않았지만 제가 이제 배송 일을 해봐야지, 해봐야 하기 때문에 해봐야 이제 필드에서 직접적으로 느끼는 부분들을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배송 일을 해봤고요. 팀장님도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셨겠지만 배송 일을 해봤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송 일을 한 번이라도 해봤고 분류 작업을 해보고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기 알선 업체요? 절대 못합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피땀 흘려서 돈을 벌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시간에 그분들한테 도움을 한 번이라도 더 줄 생각을 하세요. 예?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많은데요. 그 얘기를 다 하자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다음에 이런 부분, 자세한 부분은 한 번 더 제가 영상을 다룰게요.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하... 답답합니다. 그냥. 그냥 답답해요. 그러니까 저희도 모든 저희와 계약을 하신 기사분들을 만족시켜드리고 충족시켜드릴 수는 없어요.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최대한 그분들의 상황을 고려하고 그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취업을 알선을 해줘야죠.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이, 이런 쪽이 어울려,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기사분이 막상 했을 때 자기랑 안 맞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바로 바꿔드려야죠.
그런 게 업체에서 하는 일 아닙니까? 그냥 계약서 쓰고 차 드리고 어, 어디 가서 면접 보십시오. 이게 업체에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또 말 계속 하다 보면은 말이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 뭐 리스나 할부에 대한 설명은 어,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나 리스나 할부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여기 위에 보시면 저희 사이트 주소랑 저희 블로그 주소가 나와 있잖아요. 이쪽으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어, 좀 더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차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간단하지만 좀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이전에 차량이 바뀌기 전에 저희 택배취업연구소에서 발주하는 차량은 기아자동차에서 판매되고 있던 정탑, <clears throat> 탑은 하이탑이고요. 플러스형 초장축 럭셔리 모델로 차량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옵션 사항은 저희 블로그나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런데 이 상용차에 이제 요소수 시스템을 차, 장착하라고 해서 차량이 모두 이제 요소수를 장착한 모델로 바뀌면서 차량 가격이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기존의 옵션 사항에서 내, 매립형 내비게이션만 빠진 사항의 차량을 지금 출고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차량이 이제 바뀌면서 기아자동차에서 내비 옵션에 오토스톱 시스템을 하나로 묶어서 가격을 약 이백이십만 원으로 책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비게이션을 달라고 하면 이제 오토스톱 시스템이라는 그 옵션까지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배를 하기 위한 차량인데 굳이 이제 내비게이션을 위해서 오토스톱 시스템까지는 필요가 없다고 저희가 생각을 했고, 비용도 뭐 만만치 않은 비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내비와 오토스톱 시스템을 뺀 차량으로 지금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토스톱 시스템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장애물이 갑자기 있거나 그러면 이제 센서가 그거를 인식을 해가지고 차량이 이제 자동적으로 멈추게 되는 시스템인데, 택배 일을 하는데 그렇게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으로 봐도 이제 무방하시고, 요즘에는 핸드폰 내비게이션이 잘 되기 때문에 핸드폰 내비게이션 많이 사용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기 때문에 관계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저희 차량은 이제 룸미러로 보게 되시죠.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뭐 따로 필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비게이션에 이백이십만 원가량을 소비할 필요가 없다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차량이 나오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바뀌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용차잖아요. 탑 차량인데, 이제 국토부에서 이제 승인이 내려와가지고 이, 인, 이제 인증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 그 인증 받는 기간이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 거의 한 달 넘게, 어, 기간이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차량이 이제 생산되지 않았었고요. 지금은 현재 차량 다 생산되고 있고요. 바뀐 차량으로 생산되고 있고, 일 호, 저희 회사 일 호 차량이 나왔잖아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그 한진택배 은평센터에 투입되신 기사분 차량이 일 호 차량이고요. 그 차량도 이제 일 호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차량 안에 이제 바뀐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을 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오랜만에 이제 시청자분들하고 영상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제 말이 많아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이 좀 길어졌어요. 길어졌어요. 근데, 어, 요즘에 택배 기사라는 이제 이 직업이 굉장히 이제 각광받는 직업이 됐고, 어, 뭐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도 인식이 지금 사람들의 인식도 많이 좋아진 지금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뭐 보니까 요즘에 많은 이제 택배 기사님들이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시고 블로그를 운영을 하셔서, 어, 택배 기사를 하시려고 하는 예비 기사님들한테 뭐 좋은 정보나 지식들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택배 기사님들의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거 하고 업체의 입장에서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알려드려야 하는 부분이 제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영상을 좀 더 많이 또 뭐 궁금한 사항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조금만 더 부지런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직은 좀 많이 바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될 것도 많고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노력을 할 거니까요. 어, 영상 길다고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제 택배기사로 취업을 이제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보신다면 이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뭐 그러니까, 어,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음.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어, 긴 영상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택배기사로 이제 취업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택배기사에 대한 뭐 정보, 뭐 이런 것들, 뭐 아니면 상담을 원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시면 저희 회사의 사이트 주소 그리고 팀장님이 운영하시는 블로그 주소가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연구소장 힘내라는 뭐 댓글, 뭐 아니면 뭐 반박의 댓글, 뭐 뭐든지 다 수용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